안녕하세요 여러분, 김희입니다. 오늘은 뭘 해볼까요? 어? 오늘은 푹신푹신 푹신이 푹신푹신 푹신이가 있네요. 오늘은 이 책 읽어볼까요? Come, let's get 꾸꾸. 자, 이제 도착했어요. 음. 푹신푹신 푹신이 푹신푹신 푹신이. 오늘은 포근포근 좋은 날씨. 햇님이 말려준 이불도 따끈따끈. 폭신폭신 폭신이 폭신폭신 폭신이. 어머나, 이불 속에서 폭신폭신이와 푹신푹신이가 나왔어요. 친구 찾으러 가자. 폭신, 폭신폭신 폭신이와 폭신폭신 폭신이는 하늘하늘 날아갔어요. 저기 들판에도 폭신폭신 폭신이와 폭신폭신 폭신이가 있어요. 오, 맞네요. 우와, 아주 큰 폭신폭신 폭신이와 폭신폭신 폭신이에요. 폭신폭신 폭신이와 푹신푹신 폭신이는 하늘 구름을 보며 말했어요. 저기 좀 봐. 폭신폭신 폭신이와 폭신폭신 폭신이가 한가득이야. 저 안을 들여다보자. 빵집이네. 와, 푹신푹신하고 폭신푹신한 맛있는 빵이야. 저기에도 검은 폭신폭신이와 푹신푹신이가 있어. 폭신폭, 푹신푹신아, 기다려, 저건. 아, 차가워, 비구름이다. 빨리 도망가, 도망가. 폭신폭신 폭신이야. 푹신푹신 폭신이는 바로 비구름을 피해 빨리 달아났어요. 아, 조심해. 저기 우리 집이 보인다. 정말 다행이야. 폭신폭신 폭신이와 푹신푹신 폭신이는 휴 하며 안심했어요. 폭신폭신 폭신이와 푹신푹신 폭신이는 다시 이불 속으로 쏙 들어갔어요. 참 재밌었어. 크크크. 아, 따끈따끈 포근해. 이불 속에는 폭신폭신 폭신이와 폭신폭신 폭신이가 가득합니다.
폭신폭신 폭신하고 푹신푹신해진 이불은 엄마에게 안겨 집 안으로 들어갔답니다. 여러분 재밌었나요? 그럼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 안녕!